먹겠습니다.
하나 언니가 읽어주는 신문지는 동화나라. 이번 이야기는 두더지의 사윗감.
뭐라고? 두더지의 사윗감.
두더지들이 사는 두더지 마을이 있어.
사실 없어.
땅속 깊숙이 마련하던다.
그냥 땅속에서 기름이 먹으면서 살 뿐이야.
두더지 마을의 두순이는 아무렇지 않아서 어느덧 결혼할 나이가 되었어.
마스.
두순이의 엄마 아빠는 하나밖에 없는 딸 두순이가 멋진 사위와 결혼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아니, 나도 하나밖에 없어.
우리 두순이는 마음씨도 곱고 무슨 일이든 최고의 두더지.
세 개가 있잖아. 그럼 둘 아니야?
두순이가 정말 좋은 두더지와 결혼하면 좋을 텐데. 그러게 여보, 우리 두순이 정말 좋은 두더지 신랑감을 만날 수 있겠지? 근데 여보, 두순이가 꼭 두더지와 결혼해야 하는 걸까? 두더지가 아니더라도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신랑이랑 결혼하면 더 좋을 것 같지 않아? 어머 맞아. 여보, 우리가 두순이를 위해 세상 최고의 신랑감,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윗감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 두순이는 최고의 사윗감을 찾겠다며 신나게 이야기를 나눴어.
사윗감에 사양감하고 들었어.
하지만 두순이는 그저 건강하고 마음씨 착한 두더지를 만나고 싶을 뿐이었지. 그런 두순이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엄마 아빠는 가장 위대한 사윗감에 관한 이야기를 이어나갔단다. 옳군. 가장 위대한 사윗감은 바로 하늘님인 것 같아. 땅속에 사는 우리 두더지들보다 훨씬 높이 있는 하늘님 말이야. 맞아 여보. 이 세상 만물 중 제일 높이 있는 하늘님이 제일 위대한 사윗감일 거야. 여보, 우리 하늘님을 찾아갑시다. 하지만 두순이는 마음이 내키지 않았어. 엄마 아빠, 하늘님은 저 높은 곳에 사는데 어떻게 저와 결혼을 해요? <laughs> 그런 건 이 엄마 아빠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두순이 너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
저 혼자 싫다고
그렇게 해서 두순이네 가족은 하늘님을 찾아가기로 했어. 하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북쪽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했지.
응?
땅속 깊은 곳에서만 살던 두더지 가족은 북쪽 산 꼭대기까지 오르는 게 너무나 힘들었단다.
여기 아니야. 고메칼 한국어 배우면 대사야.
끝까지 차올랐지.
무슨 대사인데?
아, 엄마, 한 번 만나보기도 이렇게 힘든 하늘님과
못 들었어.
무슨 한국어 도전에서 그 도공이 학원에서 그래서
조금만 다 왔어. 이제 반만 더 올라가면 돼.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두더지 가족이 드디어 북쪽 높은 산 꼭대기에 도착했어. 아빠 두더지는 숨을 헥헥 고르며 높은 하늘을 향해 외쳤단다. 하늘님!
야, 너 이거 먹을 거지?
아이고 힘들어.
뭐
여기 우리 두더지 가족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 딸 두순이는 땅속 두더지 마을 최고의 두더지랍니다.
나는 돈가스 김치 중에서 요거를 가장 좋아해.
사윗감을 찾고 있는 중이죠.
김치전에서 이거 제일 좋아해.
제일 높은 결혼을 해주시겠습니까?
어, 요 김치에서 이 부분 제일 좋아해.
잠시 후 하늘 높은 곳에서 쩌렁쩌렁 울리는 목소리가 들려왔어. 두더지 가족이 저를 찾아왔군요. 여러분, 제가 비록 이 세상 모든 만물보다 높은 곳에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저보다 더 높은 곳에 있는 해와 달이 없다면 이 세상은 모든 빛을 잃고 말 것입니다.
전망, 전망. 하늘이 더 높지 않나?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존재라고 볼 수는 없답니다. 저 높이서 들려오는 하늘님의 대답에 엄마가 무릎을 탁 치며 말했어. 아, 그렇구나. 하늘님 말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은 바로 해님일지도 몰라. 해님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에게 환한 빛을 쬐어주고 또 세상의 모든 동물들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니까 말이야. 오, 당신 말이 맞는 것 같아. 해님은 저 높은 곳에 있는 하늘도 환하게 만들어주잖아. 또 해님이 잠을 자면 하늘도 빛을 잃고 세상 모든 동물들도 모두 잠을 자게 되고 말이야.
완전
좋았어. 그런데 지금 해님은 어디 계신 걸까? 아, 저기 남쪽 산 꼭대기에 계신 것 같아. 우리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분 해님을 만나러 남쪽 산으로 출발해요. 그렇게 두더지 가족은 북쪽 산을 내려와 다시 남쪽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
북쪽도 내렸다.
엄마 아빠에게 투덜거렸단다. 다시 높은 산을 오를 생각을 하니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까는 세상에서 제일 높은 남쪽 산, 그리고 이번에는 또 남쪽 산이라니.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위.
엄마 아빠도 힘든 건 마찬가지란다. 하지만 저처럼 훌륭한 두더지에게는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신랑이 필요할 거야. 조금만 힘을 내렴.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에야 두더지 가족은 남쪽 산 꼭대기에 오를 수 있었어. 이번에는 엄마 두더지가 거친 숨을 고르며 해님을 찾아 외쳤지. 해님, 해님, 안녕하세요. 우리는 땅속 깊숙이 사는 두더지 가족이에요. 우리 딸 두순이는요, 땅속 최고의 두더지랍니다. 이 세상을 따뜻하고 밝게 비춰주시는 위대한 해님, 우리 두순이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그러자 해님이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어. 안녕하세요, 두더지 여러분.
더운 목소리 아니야? 응? 더운 목소리 아니야?
제가 이 세상을 따뜻하고 밝게 비춰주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구름이 저를 가리면 저도 어쩔 수가 없답니다. 그러니 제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것 같지는 않아요. 아마도 저보다는 구름이 더 위대하지 않을까요? 해님의 대답에 아빠 두더지가 무릎을 탁 치며 말했어. 아, 그렇지. 해님 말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은 어쩌면 구름님일지도 몰라. 구름님은 해님 달님을 모두 가릴 수 있잖아. 아빠 두더지의 말에 두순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 아, 엄마 아빠, 그럼 구름님은 어디 계실까요? 구름님이 어디 계시려나? 아, 저기 동쪽 산 꼭대기에 걸려 계시는구나. 우리 구름님을 만나러 동쪽 산으로 가자. 남쪽 산을 내려온 두더지 가족은 이번엔 동쪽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 두더지 가족은 너무나 힘들었지만 구름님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꾹 참고 산을 올랐지. 그렇게 두더지 가족은 동쪽 산 꼭대기에 오를 수 있었단다. 아빠 두더지가 저 높이 구름을 향해 외쳤어. 구름님, 구름님, 우리 딸 두순이는 땅속 최고의 두더지랍니다. 이 세상 만물을 비추는 해와 달을 모두 가릴 수 있는 구름님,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구름님께서 우리 두순이와 결혼을 해주시겠습니까? 그러자 구름이 우아한 목소리로 말했어. 안녕하세요, 두더지 여러분. 제가 비록 해와 달을 모두 가릴 수는 있지만 저 멀리서 바람이 불어오면 저는 흩어질 수밖에 없답니다. 그러니 저보다는 바람이 훨씬 위대한 것 같아요. 구름의 대답에 엄마 두더지는 무릎을 탁 쳤어. 맞아. 구름님의 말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은 바람님인 것 같아. 바람님은 구름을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 또 흩어지게 할 수도 있으니 말이야. 엄마의 말을 들은 두순이는 잔뜩 긴장한 채 말을 꺼냈어. 그럼 다시 바람님을 만나러 가야 하나요? 그러자 아빠 두더지가 두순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지. 바람님이 계신 곳은 바로 저기 서쪽 산이란다. 서둘러 서쪽 산을 오르자꾸나. 그렇게 두더지 가족은 동쪽 산을 내려와 다시 서쪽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
내려갈 때 위 올라갈 때.
모두들 너무나 지쳐버렸는지 헉헉거리는 숨소리만 산속을 떠돌았지. 그런데 조금만 쉬었다 가면 안 될까요? 우리가 조금 쉬다 가더라도 바람님이 어딜 가진 않잖아요. 그래, 정말 힘들구나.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가야 하니 그럼 아주 잠깐만 쉬도록 하자. 그렇게 잠시 숨을 고른 두더지 가족은 다시 서둘러 서쪽 산을 오르기 시작했고 마침내 서쪽 산 꼭대기까지 오를 수 있었단다. 엄마 두더지가 있는 힘을 다해 외쳤어. 바람님, 바람님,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신 바람님, 우리 딸 두순이는 땅속 최고의 두더지랍니다. 구름님을 움직이게 하고 또 흩어지게도 할 수 있는 위대하신 바람님께서 우리 두순이와 결혼을 해주시겠어요? 그러자 저 멀리서 바람의 목소리가 들려왔단다.
나 먹을래?
휘, 두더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다고요?
얘 헷갈리는 거 아니야?
제가 구름을 흩어지게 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바람이 아무리 세게 불어도 저 들판 한가운데 커다란 돌부처는 꿈쩍도 하지 않는답니다. 저 돌부처에 비하면 이 바람은 그렇게 위대한 것 같지 않군요. 바람의 대답에 엄마
아, 결혼하기 싫어서 변명 부린다.
응.
두더지는 무릎을 탁 쳤어. 아, 그렇지. 바람님의 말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은 커다란 돌부처님일지도 몰라.
야, 솔직히 이게 물이 이렇게 다 뚜루루 이렇게 떨어지잖아. 물을 이렇게 따면서 이렇게 내려올 때 이렇게 하면 안 돼.
우두커니 않을까 말이야.
아래로 안 내려가.
맞아, 여보. 우리 얼른 들판 한가운데 있는 돌부처님께 가자. 더 있다가는 날이 어두워질 것 같아. 위대한 사윗감을 고르러 북쪽 산, 남쪽 산, 동쪽 산, 서쪽 산을 올랐던 두더지 가족은 그렇게 들판 한가운데 서 있는 돌부처님을 만나러 길을 떠났다.
물감은 왜 올라가냐? 그냥 확정기로 저기요! 하고 물어보면.
길을 지나 들판 한가운데에 도착한 두더지 가족은 돌부처의 커다란 목에 입을 다물고 있었어.
확성기. 오라는 말 해가지고 저기요! 하는 거지.
아, 두더지라서 안 돼.
왜?
돌부처가 웅장한 웃음을 지으며 어서 오세요, 두더지 가족 여러분.
두더지라서 안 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어떤 일로 오셨나요? 엄마 두더지와 아빠 두더지는 돌부처에게 잘 보이기 위해 한 번 목소리를 가다듬고 말했어.
이거 내 거 아니야?
네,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신 돌부처님,
뭐?
내 거잖아.
내 거야.
그 어떤 바람에도 끄떡하지 않는 위대한
어디가 있지?
네가 저건 줬잖아.
돌부처님께서 조언을
아니야, 보여준 거야.
네가 저건 다 줬잖아.
해주셨어요.
나 저번에 똑같아 라고 할 뻔이라고 했어.
두순이는 땅속 최고의 두더지예요.
내가 저랬던 저랬던 얘기하지.
가장 위대한 사윗감을 고르기 위해
아,
왜?
동서남북 안 가본 곳이 없답니다.
뭐?
아이고.
네가 저걸 줬잖아.
저희의 사위가 되어주시겠어요?
음.
엄마 두더지와 아빠 두더지의 말을 들은 돌부처는 웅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
기다려봐.
사실은 아침부터 이곳에서 여러분을 계속 바라보았답니다. 북쪽 산을 오르는가 싶더니 내려와 동쪽 산을 오르고 다시 동쪽 산으로 올라가는가 싶더니 또 다시 내려와 서쪽 산을 오르더군요.
아, 네가 저걸 줬잖아.
왜 저토록 힘들게 돌아다니나 궁금했었는데 위대한 사위감을 찾으러 가셨군요.
아, 맞다. 내가 여기다 놨어. 그랬지?
그 정성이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런데
아, 왜?
내가.
뭐?
아무도 거센 바람에는 끄떡하지 않는다고 해도
뭐? 뭐?
내가 언니 줬잖아.
저를 쓰러뜨릴 수는 바로 계시답니다.
그 대신 네가 쓰면 준다며!
잃어버렸잖아.
돌부처의 대답에 두순이가 재빨리 물었어. 돌부처님을 쓰러뜨릴 수 있는 위대한 분이라고요? 그게 누군데요? 그건 바로 <laughs> 누군지 궁금하지요? 하늘보다 해와 달보다 구름보다 바람보다 그리고 저 돌부처보다 위대한 분들은 바로 여러분 두더지들이랍니다. 두더지 여러분들이 제 발 아래를 파헤치면 콩 하고 넘어질 거예요.
기다려봐.
저처럼 커다란 돌부처를 넘어뜨릴 수 있는 두더지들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들일지도 몰라요. 엄마 두더지와 아빠 두더지는 돌부처의 말에 너무 놀라 말문이 막혀버렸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윗감이 바로 자신들과 같은 두더지였나 봐.
야, 만두 싸가지고 줄 테니까 이거 내가 가진다.
응?
하지만 두순이는 전혀 놀란 눈치가 아니었어.
만두 싸가지고 줄 테니까 내가 가진다고. 아니? 어, 이거.
두순이는 사실 건강한 두더지와 결혼하고 싶었거든.
네가 저건 다 주고 이것도 네가 준 거잖아.
엄마 아빠, 결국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윗감은 우리 두더지였군요. 그러게 말이다. 세상 방방곡곡을 돌아다닌 끝에 알게 된 게 우리 두더지가 가장 위대한.
이거 딸기 맛이야.